십이월 육일 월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가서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냐 어떠하더냐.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가서 그들의 형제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더냐 하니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는지라. 단지파의 가족 중 육백 명이 무기를 지니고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출발하여 올라가서 유다에 있는 기럇 여아림에 진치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이 오늘까지 마하네 단이며 그곳은 기럇 여아림 뒤에 있더라. 무리가 거기서 떠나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르니라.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단 자손 육백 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육백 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일평생 벽돌만 굽던 민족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중요한 것이 필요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은 겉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속사람은 아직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만 잘 지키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좋게 여겼습니다. 노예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데 어떻게 좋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말씀에 불순종하는 범죄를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물이 없다고 원망하기도, 원망하기도 했고 고기 먹고 싶다고 떼를 쓰기도 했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을 거라고 낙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건들만 빼면 이스라엘은 대부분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죽고 나자 이들은 점점 변해갔습니다. 하나 둘씩 말씀에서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말씀이 아닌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더 중요한 가치 판단의 기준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사사기 말씀입니다. 우리는 보통 말씀에서 멀어지면 신자가 불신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겉과 속 모두가 불신자처럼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자가 말씀을 멀리하면 겉은 신자인데 속만 불신자처럼 됩니다. 즉 겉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실상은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사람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잠언은 신자에게 말씀이 없으면 방자히 행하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겉은 경건한데 실상은 하나님과 무관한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말씀이 없어서 이렇게 방자히 행하는 그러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단지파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단지파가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했기 때문에 땅을 찾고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땅을 분배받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파는 땅을 이미 분배받았습니다. 여호수아가 생전에 땅을 다 분배해 줬습니다. 단지파는 유다 지파 근처에 이미 땅을 분배받아 놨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은 왜 단지파가 땅을 분배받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분배받은 땅을 아직, 아직 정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서를 읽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땅은 분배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분배받은 땅을 정복해야지 온전히 분배받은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지파는 분배받은 땅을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모리 족속이 단지파의 정복을 막아섰기 때문입니다. 사사기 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단지파가 분배받은 땅을 정복하려고 하자 아모리 족속이 이들을 막아선 것입니다. 이렇게 아모리 족속이 막아섰기 때문에 단지파가 땅을 분배받았음에도 분배받은 땅을 온전히 갖지 못한 것입니다. 이렇게 단지파가 아모리 족속에게 막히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그 땅을 정복해야 됩니다. 단지파는 아모리 족속과 끝까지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지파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이 주지도 않은 라이스를 공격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말씀이 없자 자기 나름대로 머리를 굴려서 현실적 대안을 찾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자히 행한 것입니다. 그 결과 단지파는 라이스를 무력으로 정복했습니다. 이 라이스는 단지파가 분배받은 땅이 아닙니다. 지리적으로 라이스는 단지파가 분배받은 땅보다 멀리 있습니다. 여러분, 단지파는 유다지파 근처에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라이스는 에브라임 북쪽에 있는 땅입니다. 그러니까 멀고도 먼 곳에 있던 그러한 성인 것입니다. 이런 성을 무력으로 정복했습니다. 평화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참히 살육하고 그들의 행복한 터전을 강탈했습니다. 이렇게 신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방자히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정말 참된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아니면 단지파처럼 겉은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행동과 생각과 가치관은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사람입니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다녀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겉은 하나님의 사람이나 실상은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지만 하는 행동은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우리 안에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를 바로 세워주고 우리의 삶 속에 거룩한 질서를 세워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혼돈의 세상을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무질서한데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임하자 질서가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채워지면 우리 안에 영적 질서는 바로 잡히게 됩니다. 혼미하고 혼란한 여러 가지 가치관과 세상 생각들, 여러 가지 것들이 혼돈 가운데 있는 우리 머리와 우리 마음이 질서가 잡혀지게 되고 진정한 하나님 사람답게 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채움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모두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겉은 경건하고 거룩하지만 삶은 늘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우리 안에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 안에 말씀을 주옵소서. 날마다 깨어서 말씀으로 우리 안을 채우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영적 질서가 바로잡히고 하나님 자녀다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일평생 말씀을 늘 채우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보문중앙교회 성도 위에, 이들의 삶과 생업과 가정과 앞날 위에, 그리고 우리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